예. 첫 번째 연사분은 제일제당 CJ제일제당 권민경 박사님이시고 수산화칼슘 조성을 갖는 과립형 중성 아미노산 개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CJ제일제당 바이오 기술연구소 권민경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되게 이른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에 <laughs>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방금 앞서 설명드렸듯이 수산화칼슘 조성을 갖는 과립형 중성 아미노산 개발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J제일제당은 저희 바이오 기업 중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면서 지속 성장 중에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 사업부에서 저희 아미노산 제품인 라이신, 트립토판, 트레오닌 등을 생산을 하고 있고 글로벌 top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주로 아미노산 분말 제품을 생산을 해오다가 최근에는 과립 제품을 새롭게 런칭해서 과립 라이신, 그리고 세계 최초로 과립 스레오닌, 과립 트립토판을 제품을 생산을 하고 제조하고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수산화칼슘 조성을 갖는 중성 아미노산 과립 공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특히 중성 아미노산은 용해도가 낮은 이슈가 있는데요. 그 중성 아미노산의 고효율, 에너지 고효율 과립 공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반적인 과립 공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료용 아미노산 과립은 발효액 내에 이제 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증발 공정과 유동층 과립 공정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증발 공정은 물을 제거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공정입니다. 그리고 증발 공정 대비로 유동층 과립 공정은 그 에너지가 상대적으로 비효율적인 공정이 되겠습니다. 산업용으로 증발 공정과 유동층 과립 공정의 에너지 효율 차이는 10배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따라서 에너지 절감 측면으로는 증발 공정에서 가능한 한 많은 양의 물을 증발시키는 것이 저희가 에너지를 절감하기에 좋은 공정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기에 보시는 사진과 같이 저희가 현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증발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박막 강화 증발기이고 두 번째는 강제순환 증발기입니다. 저희가 공정액을 농축을 증발을 시키다가 증발 중에 입자가 생성되게 되면 급격하게 결정이 생성되고 농축 농도에 네, 결정이 생성이 되면 점도가 급격하게 증가가 되고 따라서 농축 농도를 높이려면 용질의 용해도가 높을수록 유리하게 됩니다. 또한 최대 농축 농도는 이제 공정액의 점도와 관련이 되어서 박막 강화 증발기, 이제 왼쪽에 보시는 사진과 같이 박막 강화 증발기 기준으로 공정액의 한계 점도는 210p 정도로 저희가 경험적 설계를 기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동층 과립기입니다. 유동층 과립은 분체를 유동시키면서 노즐로 액을 분무하면서 과립을 형성을 시키는 것인데요. 저희가 현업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유동층 과립기 같은 경우에는 단위 스팀 사용량 대비 물 증발량이 한 0.7톤 per 톤 정도 되어서 방금 설명드렸던 오중 강화 증발기에 대비해서는 약 7배에서 한 8배 정도 낮습니다. 그리고 액체 원료를 노즐로 분사해야 되기 때문에 피딩하는 농축액의 슬러리 상태이거나 고체상이거나 했을 때에는 원료의 투입이 어려워서 저희가 공정액 농축도의 한계 지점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즐을 분사하기 때문에, 그리고 박막 강화 증발기에 점도 CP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점도 범위를 최대로 2200 CP 정도로 규정을 하고 공정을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개발을 하려고 하는 중성 아미노산의 용해도입니다. 하기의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용해도는 거의 100g per 리터 이하 수준으로 중성 아미노산의 용해도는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상온에서 플러스 전하를 띠는 라이신과 비교했을 때에는 용해도가 매우 차이가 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용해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주로 하는 방법은 pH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하기의 그래프는 트립토판 pH 그래프인 pH별 트립토판 용해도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산 강염기로 갈수록 용해도는 증가하는 것을 보이고 중성 영역에서는 용해도가 매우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중성 아미노산이 물에 용해될 때 아민기와 카르복실기로 이온화되면서 찔터 이온을 이루기 때문인데요. 베이스가 존재하는 경우에 찔터 이온이 아민기의 이온화를 억제하고 음이온 형성을 위해서 프로톤을 제공하면서 마이너스 차지를 띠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되면서 pH를 조정하는 것에 따라서 용해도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래프를 보시면 pH별로 어떤 이온 차지를 띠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당면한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성 아미노산의 용해도가 낮아서 물을 증발시킬 수 있는 한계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결 방안으로 pH 조건을 변경시켜서 용해도를 증가시키고 최종적으로 용해도 증가로 최종 농축 농도를 증가해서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공법을 개발해보자. 그래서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pH를 염기 영역으로 조정하는 것으로 설계를 진행하려고 했고, sodium hydroxide 혹은 칼슘 hydroxide를 활용해서 pH를 증가해보자 라고 결론을 내고 검토를 진행을 했고, 사료 영양학적으로 가치가 더 높은 칼슘을 활용해서 칼슘 hydroxide를 활용해서 용해도를 증가하는 공법으로 수산화칼슘 조성을 갖는 중성 아미노산 과립 공정을 개발하는 것으로 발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발명은 특허 출원을 작년 등록 완료했습니다.
실제 실험 결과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미노산 종류별로 또 아미노산 몰비 대비 수산화칼슘을 투입을 해서 최적 용해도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몰비에 따라서 용해도의 차이가 또 아미노산 종류별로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을 했고, 최적 몰비 한 0.1몰에서 0.6몰비를 투입했을 때 용해도가 최적 몰비를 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투입 몰비별, 수산화칼슘 투입 몰비별 최종 농축 농도를 검토를 진행을 했는데요. 지금 파란색 삼각형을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수산화칼슘을 투입하지 않았을 때 한 200g/L 수준으로 농축을 가능했던 것이 0.4몰비 정도 투입했을 때 330g/L까지 증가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축액 점도 210p 기준으로 검토 진행한 결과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연구한 결과 그리고 발명했던 공정 검토 결과를 토대로 현장에 어떻게 공정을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적용한 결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칼슘 트립토판 과립입니다. 트립토판 발효액에 수산화 칼슘을 0.2몰비 투입하는 조건으로 검토를 진행을 했고요. 용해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최종 total solute를 18%에서 25%까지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 기준으로 검토를 진행을 했을 때 제품 1톤 생산 기준으로 총 스팀 사용량이 줄어드는 것을 하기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증발기에서는 스팀 사용량이 조금 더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과립기에서는 오히려 스팀 사용량이 절반 수준으로 절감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토탈 스팀 사용량이 0.6톤에서 3.9톤으로 1.7톤 정도 절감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는 1만 톤 생산 기준으로 확인했을 때 5억 원 수준의 에너지 절감 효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실제 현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유동층 과립기 기준으로 설비의 capacity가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얼마나 생산할 수 있는가를 계산한 결과입니다. 저희가 지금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유동층 과립기의 증발 capa는 시간당 7톤 정도 증발이 가능한 설비이고요. 그거 기준으로 피드 레이트를 산출하고 그 기준으로 생산 capacity를 확인을 해봤을 때는 약 55% 정도 생산 capa가 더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면 고정비 절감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를 350일 생산 기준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에는 약 43억 원 수준의 절감되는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원래 기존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던 트립토판 결정 제품과 트립토판 과립 제품에 대한 사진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도가 많이 개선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입도 개선으로 bulk density도 bulk density도 개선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Bulk density가 86% 정도 개선되기 때문에 제품을 운송하고 포장하는 것에 절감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도가 개선되기 때문에 dust, 포장 공장에서 발생하는 dust에 대한 loss, 그리고 작업자의 환경 개선 이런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또한 제품 흐름성이 개선되기 때문에 오히려 고객 선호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칼슘 발린에 대한 예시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동일하게 검토를 진행을 했을 때에도 칼슘 발린도 0.3몰비 투입 기준으로 했을 때 total solute 퍼센트가 12%에서 28%까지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로 인해서 동일하게 검토 진행했을 때 총 스팀 사용량이 5.1톤 정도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검토를 진행했을 때 1만 톤 생산 기준 한 14억 원 정도 절감되는 효과입니다. 동일하게 생산 capa도 검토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그렇게 진행을 했을 때 약 26톤 정도 일 생산량이 증가되는 것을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현업에서 항상 고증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은 이런 실험 경험 그리고 데이터에 의존해서 현장 scale-up을 진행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scale-up 과정에서 주요 인자들이 어떻게 현장에서 scale-up 과정에서 적용되는지를 확인하기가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지금 lab, 그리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파일럿, 그리고 현장 플랜트까지의 과정 표준화, 그리고 프로세스 구축을 위해 기초 설계용 모델링 공동 연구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균관대 이동현 교수님과 지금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내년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저희가 수산화칼슘 조성을 갖는 과립형 중성 아미노산 공정을 개발하고자 했고, 현재 방금 설명드렸듯이 특허 출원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중성 이 과정을 통해서 중성 아미노산의 용해도 검토, 그리고 수산화칼슘 투입에 따라서 얼마나 용해도 개선이 되는지에 대한 확인과 산업에서 허용 가능한 증발 농축 범위 이런 것들도 같이 검토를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본 연구를 실제 현장에 적용을 해서 동일한 설비 사용 기준 생산량 capa를 50% 정도 증가시켰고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너지 효율도 또한 절감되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중성 아미노산이었기 때문에 과립 포트폴리오를 가지지 못했던 것을 이 공정을 토대로 과립을 생산할 수 있게 되면서 과립 포트폴리오도 확대 가능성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작년에 브라질 현장에서 생산 기술 이전 진행하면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브라질에서 약 10,000톤 규모로 과립 트립토판 과립을 생산 진행하고 있고요. 이것을 토대로 지금 2천억 정도 규모로 신규 공장을 증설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박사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혹시 청중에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아, 발표 정말 잘 들었고요. 그러면 혹시 수산화칼슘 조성을 가지고 있는 아미노산과 그렇지 않았던 일반 아미노산의 수요는 혹시 어떻게 지금 예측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은 저희가 이 제품 판매를 할 때 칼슘이 포함된 과립으로 소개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공정으로 저희가 공정을 개발해서 사실은 애쉬 퍼센트, 미네랄 성분이 더 높은 과립 제품으로 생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판매하는 과정에서 칼슘이 들어가고 소듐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지는 않고, 그냥 동일한 아미노산 과립 제품으로 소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뒤에 또.
발표 잘 들었는데요. 이 배경 지식이 없어서 그 pH를 높이는 걸로 칼슘 hydroxide를 쓰셨는데 그거 말고도 pH 높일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하필 칼슘 hydroxide를 쓴 게 과립 형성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서 이걸 쓰신 건지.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료용 제품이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아까 중간에 발표에서 잠깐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sodium hydroxide도 투입을 할 수 있었고 암모니아도 사실 투입을 가능했는데 저희가 사료 영양학적으로 검토를 진행했을 때 소듐이 들어가는 퍼센트보다 칼슘이 들어가는 퍼센트가 좀 더 높고 소듐이 너무 높으면 사료 영양학적으로는 조금 이슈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칼슘 hydroxide에 초점을 두고 검토를 진행을 한 것입니다.
네, 또 있으신가요? 박사님, granule size 350 마이크로미터는 최적화가 이미 끝난 건가요? 아니면 크게 의미가 거기서 또 바꾸는 게 의미가 있나요?
사실 저희가 이 약간 입도에 대해서는 고객의 선호도에 약간 관련이 있는데요. 다 유동성 과립을 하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공정 조건을 조금 최적화를 하다 보면 그 입도 사이즈에 대한 범위는 조정이 가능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 선호도를 계속 확인을 하면서 그 sieve, 체망을 조정해 가면서 최종 제품에 대한 사이즈는 조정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뭐 시간이 넉넉하게 주셔서 마지막으로 그러면 박사님, 여기 학생들도 많으니까 CJ 제일제당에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laughs> 어떤 인재가 필요할지 좀 한 말씀 주십시오.
<laughs> 네, 제가 요즘에 저희 이제 뭐 유튜브 재당 출판이라는 유튜브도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약간 관련 전공이 완벽하게 관련 전공이 아니어도 저희는 유사한 전공이기만 하고 약간 비슷한 전공이기만 해도 사실은 많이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지만 사실은 생각하고 네, 지원을 하면 네, 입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다시 한번 권민경 박사님.